931번 문제 보겠습니다. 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위치가 다 있으니까 수은열인 것은 뭐 기본 상식이고, 그렇죠? 수은열이라는 것을 빡 떠올라야 되고, 110번째로 큰 수래. 지금 0, 1, 2, 3, 4, 5가 있는데 문제에서는 110번째로 큰 수. 그러면 포인트는 큰 수니까 우리는 큰 수부터 나열하면 되겠지. 큰 수부터 나열해서 110번째에 해당되는 숫자를 고르면 될 것 같아. 그럼 큰 숫자니까 5가 앞에 있으려는 경향성이 있고, 그 다음에 4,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2, 1, 0. 5가 제일 앞에 있으려는 경향성이 이제 가장 큰 수. 그러면 6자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6자리죠? 그러면 5팩이죠? 그러면 120이 돼버리니까 110을 넘어버리지. 오, 디테일하게 가야겠다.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5가 앞에 왔죠? 그럼 누가 와야 돼? 4가 오는 거지. 그렇지? 그러면 4팩. 오케이. 4 써먹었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 누가 와야 돼? 3. 그렇죠. 3. 4팩. 이거 24, 24. 아직 멀었네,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2겠죠? 2. 하나, 둘, 셋, 넷. 4팩. 물론 뭐 문제에서 5, 0 나왔으니까 0부터 시작하겠죠. 하지만 꼼꼼하게 24개. 아직 멀었어. 1, 하나, 둘, 셋, 넷. 4팩. 24개. 오케이? 이제 0 하면 4팩. 그러면 우리 친구 24 곱하기 5니까 120이 돼버리니까 넘어버리지. 그래, 안 그래? 여기까지가 우리 친구들 24 곱하기 4니까 96이 되지. 96번째. 그래, 안 그래? 그럼 여기서 또 꼼꼼하게 가야 되겠다. 그렇지? 0이 가고. 오케이? 보자. 5, 0을 썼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럼 여기 누가 와야 돼, 우리 친구들? 앞에 있은 경향성 4가 오는 거지, 우리 친구들. 하나, 둘, 셋. 3팩. 그럼 3팩이면 6이니까 102번째가 되네, 우리 친구들. 위로 올라갈게요. 5, 0, 5, 0. 그 다음에 누구 와야 돼? 이제 4 써먹었으니까 3이 와야 되겠지? 3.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럼 보세요. 5, 0, 3 써먹었어. 그럼 3팩이니까 3개. 그럼 6이니까 108이다. 몇 번째? 108번째. 오케이? 그러면 5, 0. 그 다음에 누구 써야 돼? 2 써야 되겠지. 5, 0, 2.
5, 0, 2 썼어. 오케이? 하나, 둘, 셋. 차근차근 110번에 다가오잖아. 5, 0, 2 했어. 그럼 4가 앞에 있으려고 오죠? 그렇죠? 4. 그다음 누가 앞에 있어야 돼? 3. 그렇지? 그 다음에 1이죠. 이게 109번째. 끝났네, 우리 친구들. 여기서는 뭐 초딩도 알죠? 5, 0, 2, 4. 둘이 자리 바꿔 1, 3이죠. 5, 0, 2, 4, 1, 3이 110번째가 되겠네요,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지금 큰 수부터 나열되니까 5가 먼저 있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4, 3, 2, 1, 빵 이렇게 부등호 표시를 해서 하면 전혀 전혀 실수할 염려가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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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오케이. 한 번씩 여러분들이 또 이거 딱 스톱하고 한 번씩 다시 나열해서 해보면 좋습니다. 근데 객관식에서 5, 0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하지만 선생님이 꼼꼼꼼꼼하게 했던 거예요. 됐나요, 우리 친구들? 예.